자, 그리고 이제 다운스윙인데요. 자, 다운스윙일 때 가장 많이 하는 미스가 있어요. 자, 다운스윙일 때 백스윙을 딱 하고요.
뭔가요? 네.
자, 뭘 먼저 생각하시죠? 세게 내려칠 생각 안 해요?
컨택이요.
그렇죠.
네.
네. 이 공을 맞추려고 세게 내려치는 동작을 해요.
네.
누구나 다 해요. 그런 동작, 그런 생각을요.
네.
근데 세게 내려칠 때 팔로 세게 내려치는 게 아니에요.
아, 회전을 통해서.
그렇죠. 회전을 통해서인데 팔로 세게, 대부분 다 이 팔로 클럽을 내려치려고 해요. 예. 이렇게 팔로 클럽을 당기는데, 자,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당겨야 돼요. 예, 이렇게 몸으로 당겨야 돼요. 다운스윙 때 이 클럽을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당겨야 돼요.
음.
팔로 당기게 되면 이래요. 자, 이렇게 몸을 잡아놓고 팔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몸의 회전이 안 나와요. 예,
음.
거리에도 한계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야구 스윙을 해도 팔로만 이렇게 휘두르면, 예, 절대 거리가 멀리 안 가요. 그래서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때 몸으로 해야 돼요. 몸으로. 자, 이 몸으로 할 때요. 몸으로 할 때 이 코어 부분의 힘을 굉장히 잘 써야 돼요. 그래서 이 복근의 힘으로 이렇게 좀 턴을 하는 느낌, 그리고 고관절을 쓰는 느낌, 하체를 쓰는 느낌, 이 동작으로 이렇게 클럽을 끌어당겨야 돼요. 근데 대부분 팔의 힘으로 이 클럽을 당겨요. 어깨 힘으로 당겨요. 아니에요. 요 밑에 코어의 힘, 하체 그리고 복근 요 부위로 당겨야 돼요. 자, 그리고 이 당기면서 순식간에 힘이 들어가는 부위가 있어요. 그게 어딘 줄 아세요?
순식간에 힘이 들어가는 부위예요.
그렇죠. 그 순식간에 힘이 빡 들어가면요, 쫙 들어가면 헤드 스피드가 확 증가해요.
당기면서. 골반?
그 역할이 바로 이 구심점인데요. 자, 여기 질문이 딱 나왔네요. 순간적으로 가장 많은 힘이 필요한 곳은 땡땡땡이다.
중심 코어 부분 아닌가요? 여기서 힘이 쫙 돌아야지 아닌가요?
음.
그렇죠? 자, 제 스윙을 한번 봐주세요. 어디에 힘이 많이 들어가나 봐주세요.
네.
거길 것 같아요.
골반 맞는 것 같아요.
골반 같아요?
여기서 힘이 팍 들어가서, 네.
아, 비슷했어요. 네.
허리?
허리, 골반, 네.
골반?
저는 힙 같아요. 네.
맞아요. 잘 보셨어요.
골반이 힘 아닌가요?
제 스윙 한번, 이제 제 힙을 한번 보세요.
<laughs> 예. 못 보셨어요?
제 힙을 한번 보세요.
<laughs> 제대로 들어갔다.
<laughs>
자, 보이죠?
<laughs> 네.
엉덩이군요.
보여요.
<laughs>
그렇죠. 엉덩이 근육에 힘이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설명한 게 그 부분이었어요.
쫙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랬나요?
네.
네.
골반이 돌면서 엉덩이에 힘이 쫙 들어가는, 네, 그걸 설명하고 싶었는데.
네, 이렇게 힙에 up되는 느낌, 네, 요 느낌이 탁 들어야지만요.
아.
네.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자, 이렇게 제가 이 채를 돌릴 때 오른팔이 안 움직이고 딱 잡혀 있잖아요. 얘가 구심력을 딱 잡아내는 구심점이에요.
음.
그럼 얘도요. 스윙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이래요. 체중 이동을 너무 과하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왼쪽으로 밀면서 팔과 이 헤드가 같이 밀고 나가요. 그럼 구심점이 잃기 때문에, 구심점을 잃기 때문에 원심력을 낼 수 있는 이 헤드 스피드가 안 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면요. 자, 그리고 또 이런 분들 있죠. 자, 회전을 하기 위해서 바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회전을 해요. 예. 그러면 이 또한 뒤로 빠지면서 구심점이 없어요.
아.
예.
음.
그래서 그 구심점인 축을 엉덩이를 쫙 모아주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모아주는 느낌이 혹시 그거 아세요?
네.
젓가락을 엉덩이에 놓고 이렇게 탁 부러뜨리는 거?
해보셨어요?
아니, 저는 방송에서 봤죠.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엉덩이 힘을 탁 주면서 부러뜨리잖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요.
오.
여기서 여기 힘이 쫙 들어가죠.
아.
예.
확실히, <laughs> 확실히 이게 뭔가
힙 up되는 느낌? 예.
딱.
이렇게 힘이 딱 들어가면서 위로 살짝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보이네요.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힘을 탁 모으면서, 예.
엉덩이가, 예, 뭔가 탄력이 갑자기 확 붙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게 이제 하체가 밀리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여기서 탁 이렇게 잡아주는 힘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구심점을 유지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체가 밀려서 무너지는 분들 혹은 이렇게 빠지는 분들은 이 하체를요, 딱 엉덩이 힘을 하나로 탁 모아주는 이 동작을 하게 되면요, 야, 내가 그동안 골프를 치면서 느끼지 못했던 이 스윙의 느낌, 헤드 스피드가 확 증가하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그냥 밀고 나가면, 예, 앞으로 미는 스윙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뒤로 빠지면, 예, 이렇게 그냥 뒤로 빠지면서 힘이 모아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윙을 할 때 구심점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구심점이 잡혀야지만 이 원심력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근데 이게 없이 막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치면은 내가 아무리 힘이 좋아도 그만큼 내 힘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윙을 할 때 힘이 들어가야 돼요. 힘이 빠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구심점을, 하체의 구심점은 이 힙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힙을 착 모아서 올린다는 느낌, 하나 되는 느낌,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그래야 이 상체의 움직임이 앞으로 튀어나가질 않아요. 근데 만약에 하체에 이 구심점이 없고요, 어깨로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면 스윙 동작이 이렇게 나와요. 보세요.
이렇게 나와요. 상체 위주로 스윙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 앞으로 나가요. 예. 근데 이 구심점을 엉덩이에다 잡아놓고요. 엉덩이를 탁 모으는 동작을 하면 절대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요 동작을 힙을 쫙 모으는 느낌을 갖고 엉덩이를 모으는 느낌을 갖고 스윙을 하면 원심력이 확 증가하면서 와, 내가 그동안 감당 못했던, 할 수 없었던 그러한 헤드 스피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아, 왜 장재식 장재식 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힘이라는 거는요, 다 빼면 안 돼요. 힘은 자, 들어갈 땐 들어가야 돼요. 근데 팔의 힘은 몸으로 무조건 붙여주셔야 돼요. 멀리 보내는, 내 몸에서 멀어지는 팔의 힘을 쓰시면 안 돼요. 몸쪽으로 모으는 힘을 갖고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때 자, 하체의 힙을 쫙 모아주면서 휘두르는 스윙을 하게 되면은 스피드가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했던 자연스러운 스윙, 그리고 미스가 안 나는 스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